성공은 준비된 자에게 조용히 찾아온다. 밤하늘에 홀로 피어난 별하나 수없이 많은 어둠 속에서도 그 빛을 감추지 않습니다. 성공의 씨앗, 당신의 마음속에도 씨앗이 있습니다. 희망, 열정, 그리고 그 무엇인가 되고 싶은 욕망. 성공은 이 씨앗을 건드리지 않는 것이 아니라 한 줌의 물과 태양, 그리고 숨과 땀을 쏟아붓는 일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쉽게 흔들립니다. 무너지고 절망하고 왜 나만 이런가 자책할 때도 많습니다. 그럴 때마다 당신에게 묻고 싶습니다. 진짜 포기하고 싶은가요? 이 순간 멈추지 마세요. 에릭 토마스가 말했습니다. When you want to succeed as bad as you want to breathe, then you'll be successful. 숨 쉬고 싶을 정도로 원할 때 성공은 온다. 흩어진 마음은 길 위의 바람과 같습니다. 단 하나의 목표에 당신의 시선을 고정하세요. 생각만으로 물건은 움직이지 않습니다. 첫 발을 내딛는 순간 우주의 문이 열립니다. 한 번의 실패는 낙엽처럼 흩어질 뿐 다음 봄엔 더 푸르게 피어나는 법입니다. 소박한 시골 농부의 딸은 남들이 불가능하다 했던 목표를 이루었습니다. 매일 새벽 흙길을 걷고 지칠 줄 모르고 준비했죠. 결국 그녀는 작은 꿈을 세상의 무대 위로 끌어올렸습니다. 오늘 이 시간 당신의 씨앗은 이미 땅속에 있습니다. 이제 당신만이 그 땅을 부드럽게 일구면 됩니다. 바람이 불면 넘어져도 좋습니다. 다시 일어나면 됩니다. 때론 고요함이, 때론 폭풍이 필요합니다. 지금 당신의 길을 흙에서부터 하늘 끝까지 이어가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당신의 의지를 응원하는 작은 발걸음입니다. 당신의 내일을 위한 첫걸음, 오늘 여기서 시작하세요.